혹시 요즘 우리 강아지가 부쩍 힘이 없어 보이진 않나요? 좋아하던 산책도 시큰둥, 간식을 줘도 깨작깨작, 사료 그릇 앞에서 멀뚱멀뚱 앉아있는 뒷모습을 볼 때면 괜히 마음 한구석이 쿡 하고 쑤셔오곤 하죠. 꼭 어디 아픈 건 아닐까, 내가 뭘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 온갖 걱정이 머릿속을 헤집어 놓잖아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에 딱 오 분만 집중해주세요. 어쩌면 당신의 걱정을 한 방에 날려버릴 마법 같은 해결책이 될지도 모르니까요. 그 주인공은 바로 강아지계의 산삼이자 회춘의 묘약이라 불리는 강아지 황태 보양식입니다. 에이, 그냥 황태 아니야? 라고 생각하셨다면 경기도 오산 황태가 우리 강아지에게 어떤 황금빛 기적을 선물하는지 알게 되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황태는 그냥 생선이 아니에요. 차가운 겨울바람 속에서 얼고 녹기를 수십 번 반복하며 스스로를 단련해낸 그야말로 인고의 결정체랍니다. 그 과정에서 나쁜 지방은 쏙 빠지고 강아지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만 농축된 완전식품으로 다시 태어나죠. 가장 먼저 황태는 강아지의 자존감을 지켜줘요. 뜬금없이 무슨 소리냐고요? 강아지의 자존감은 어디서 올까요? 바로 튼튼한 근육과 윤기나는 털에서 온답니다. 황태 속 풍부한 단백질은 우리 강아지에게 보이지 않는 튼튼한 갑옷을 입혀주고 반짝이는 오메가쓰리는 세상에서 가장 부드러운 실크망토를 둘러주는 것과 같아요. 푸석하고 힘없던 털이 비단결처럼 찰랑이게 되고 빈약했던 다리에 힘이 붙는 걸 보면 견주님 어깨가 다 으쓱해질걸요. 혹시 우리 아이 슬개골 탈구 때문에 노심초사하고 계신가요? 황태는 마치 숙련된 헬스 트레이너처럼 슬개골 주변 근육을 꽉 잡아줘서 소중한 관절을 지켜주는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준답니다. 나이 들어서도 똥꼬발랄하게 뛰어다니는 모습을 상상만 해도 행복하지 않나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황태는 강아지의 내면까지 아름답게 가꿔줘요. 몸속에 쌓인 노폐물과 독소를 말끔하게 청소해주는 디톡스 효과는 물론 철분이 풍부해 혈액을 건강하게 만들어 생기를 불어넣어주죠. 여름철 더위에 지쳐 축 늘어져 있을 때, 출산이나 수술 후 기력이 필요할 때 황태 한 그릇은 그 어떤 영양제보다 강력한 힘을 발휘할 거예요. 하지만 잠깐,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황태에게도 딱 한 가지 치명적인 비밀이 숨어 있어요. 바로 염분이죠. 우리가 먹는 황태는 생각보다 짜요. 이 염분을 제거하지 않고 그냥 줬다가는 오히려 우리 강아지의 신장과 심장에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그럼 어떻게 해야죠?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하니까요. 황태를 주기 전 우리는 사랑과 정성이 담긴 특별한 의식을 거쳐야 해요. 첫 번째 의식은 황태에게 스파를 시켜주는 시간이에요. 차가운 물에 황태를 삼십 분에서 한 시간 푹 담가 짠 기운을 빼주는 거죠. 중간중간 물을 갈아주면서 우리 아가 먹을 거니까 더 순해져라 하고 주문을 외워주세요. 물이 소금기 없이 맑아질 때까지 이 과정을 반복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두 번째 의식은 숨은 가시찾기 놀이에요.
불린 황태는 아주 부드러워져서 손으로 쉽게 찢어져요. 이때 숨은 그림 찾기보다 더 꼼꼼하게 작은 가시 하나하나를 전부 찾아내 제거해야 해요. 아주 작은 가시 하나가 우리 아기 목에 걸리면 상상만 해도 아찔하잖아요. 이 두 가지 의식만 잘 지켜준다면 황태는 이 세상 그 어떤 간식보다 안전하고 완벽한 보양식이 된답니다. 아, 물론 양 조절은 필수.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디저트도 밥 대신 먹을 순 없는 것처럼 황태는 어디까지나 하루 식사량의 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 특식이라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자, 이제 저와 함께 우리 강아지를 위한 오성급 레스토랑 주방장이 되어볼까요? 염분과 가시를 제거한 황태를 물과 함께 냄비에 넣고 뭉근하게 끓여주세요. 구수한 냄새가 온 집안에 퍼지기 시작하면 미리 풀어둔 달걀물을 살살 부어 몽글몽글하게 익혀주세요. 마치 순두부처럼 부드러운 황태국이 완성될 거예요. 가장 중요한 마지막 단계, 바로 기다림입니다. 갓 끓인 황태국은 너무 뜨거워서 강아지에게 화상을 입힐 수 있어요. 반드시 사람 체온 정도로 충분히 식혀서 아기가 편안하게 먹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렇게 완성된 황태국을 그릇에 담아주는 순간 당신은 마법을 보게 될 거예요. 시큰둥하던 그 눈이 반짝이고 닫혀있던 입이 활짝 열리고 찹찹찹 소리를 내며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을 먹는 그 모습을요. 빈 그릇을 싹싹 핥고 나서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당신을 올려다보는 그 눈빛. 그 안에 담긴 고마워요, 정말 맛있었어요 라는 무언의 인사를 받는 순간 당신은 세상 가장 행복한 견주가 될 거예요. 오늘 저녁 말없이 당신만 바라보는 그 아이에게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사랑 한 그릇 선물해주는 건 어떠세요?